자, 그러면은 학부모 홈피로 직접 접속을 해서 어떻게 이제 구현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녹색 버튼을 이제 클릭을 합니다. 네. 그러면은 요 스마일키즈라고 하는 이제 모바일 환경처럼 생긴 이제 로그인 창이 하나가 뜨죠. 여기에다가 조금 전에 이제 세팅을 했던 이은형 학생에 대해서 로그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디가 00188이고요. 그 다음에 패스워드가 1 4개입니다. 접속하기. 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 바다반 이은영 학생 반갑습니다 라고 하는 이제 요런 이제 홈페이지로 이제 로그인이 된 거고요. 방과후 사진에 대해서만 이제 메뉴가 활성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 학생에 대해서 전체 메뉴를 이렇게 허용을 다 하시겠다라고 하시면 수정하시면 되겠죠. 요렇게 모든 메뉴가 활성이 다 됩니다. 그래서 원에서 우리는 사진만 이제 받고 싶다, 애들한테 편집은 이제 허용을 안 할 것이고, 그러면은 이렇게 다 꺼주시고 나서 일괄 수정, 전체를 선택하고 나서 일괄 수정으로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두 개만 이제 활성이 되어 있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은 당연히 이 두 가지에 대한 메뉴만 이제 허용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학교 사진을 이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요 사진은 이제 원에서 학생관리 쪽에서 이제 등록해 놓은 이 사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희들이 이 기능을 만든 이유는 이은영 학생에 대해서 사진관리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나오죠. 이은영 사진을. 요거는 이제 원에서 올린 사진이잖아요. 이 원에서 올린 사진도 학부모님들께서 직접 이제 확인하실 수 있게끔 이제 창을 저희가 만들어 드린 거죠. 보시게 되면은 요 사진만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제 큰 사진으로 이렇게 이제 열리고, 이 좌우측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하시면은 뭐 다음 다음 사진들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학부모들께서 만약에 뭐 사진을 다운받고 싶다 하면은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받으셔도 되는데, 이게 이제 뭐 트래픽이나 여러 가지 이제 이슈들 때문에 이 다운로드에 대한 기능은 아직까지 이제 정책이 정확하게 잡히지 않은 부분이고, 지금 현재 이렇게 화면에 보여지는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웹용 이미지, 그러니까 뭐 이제 촬영을 했을 때 당시에 큰 이미지가 아니고 이 홈페이지에서 미리 보기 형태로 좀 작게 만들어진 이미지이기 때문에 뭐 다운로드를 받는다고 해도 사실은 뭐 그렇게 큰 용량이 아닙니다. 핸드폰에서는 당연히 이제 저장이 가능하겠죠.
이렇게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방과후 사진을 이제 클릭을 해 보시게 되면 방과후 사진은 당연히 한 장의 사진도 없습니다. 예, 지금 올린 적이 없으니까요. 여기에다가 방과후 사진 올리기 라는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여기 제가 한 몇 장, 한 5장에 대한 사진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 학부모님들께서 이제 그러니까 본인이 가지고 계시는 사진을 이렇게 이제 업로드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5장에 대한 사진이 다 올라갔고, 미리 보기 형태로 잘 올라갔는지에 대해서도 이제 학부모님들께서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핸드폰으로도 올리실 수 있게끔 모바일 반응형 사이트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만약에 화면이 이제 작다 라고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요 바뀌었죠. 아까 전에는 위에 메뉴들이 다 있었는데 지금은 이런 식으로 이제 메뉴들이 바뀌어 있습니다. 그죠? 요렇게 핸드폰으로 접속을 하셔가지고 학부모님들께서 가지고 계시는 이제 그 핸드폰 사진으로 이제 바로 업로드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큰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사진을 올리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지금 제가 다시 원으로 이제 접속을 했고 편집 관리에서 이은영 학생에 대해서 편집 시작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그 주된 업그레이드 기능은 따로 이제 또 공지가 나갈 건데요. 좀 편리하고 좀 산뜻하게 이 편집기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작년에 이제 쓰셨던 분들이 이제 많이 혼란스럽지 않을 수준 안에서 이제 변경을 한 거고요. 일단 이 마이 앨범을 이제 클릭을 해보시면 학생 이제 이 원에서 올린 사진이죠. 선생님들이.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분류를 페이지별로 이제 분류한 사진들에 대한 구성을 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체 사진입니다. 요거는 따로 말씀을 드릴 건데, 기존에는 이제 단체 사진 올리는 데가 없어 가지고 똑같은 이제 단체 사진을 학생별로 이렇게 업로드를 하셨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고, 이제 단체 사진에 대한 부분은 그 반의 단체 사진으로 올려 놓으시면은 어느 학생인지 이렇게 다 땡겨서 이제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올렸던 요 방과후 사진 탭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제가 조금 전에 올린 거잖아요. 요렇게 사진이 이렇게 있고, 요 사진들을 담기에서 이렇게 편집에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쉽죠? 그러니까 편집은 이제 원에서 하시더라도 이제 학부모님들께서 이제 올려주신 사진을 가지고 여기서 이제 바로 사용이 가능하다. 이제 이렇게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뒤에 있었던 이제 편집하는 부분이랑 이 부분들을 제가 또 설명을 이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